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입니다. 히브리서 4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히브리서 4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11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는 초대교회 당시에 믿음을 떠났던 유대인들에 대한 편지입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떠나서 유대교와 율법으로 돌아가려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핍박 때문이었죠. 그 핍박을 버티지 못한 사람들이 이전의 삶, 율법 아래로 돌아갈 때 이 점을 걱정하며 쓴 편지가 히브리서입니다. 그러다 보니 믿음의 자리에서 벗어나는 어리석음에 대한 경고와 또 그런 선택들로 받게 되는 부정적인 결과와 심판, 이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있고, 또 유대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 비해서 얼마나 부족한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얼마나 실패했는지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글을 우리의 입장에서 읽을 때는 예방적인 차원에서 읽어야 합니다. 교도소에 수감된 사람들의 수기를 읽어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저도 읽어보니 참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도소 안에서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믿었다고도 말을 하며, 또 어떤 사람은 오래된 친구를 그곳에서 만나서 여러 가지 감정이 복잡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또 가족을 두고 교도소에 와서 미안한 마음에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사람도 있었고, 또 그 안에서 피해자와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죄를 용서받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읽으면서 인생이라는 것의 무게가 참 가볍지 않다, 무겁다라고 느꼈는데 그들의 절절한 사연에도 불구하고 결론은 한 가지였습니다. 죄 지으면서 살면 안 되겠다, 죄 짓지 말자, 이것이었습니다. 예방적인 차원에서 읽는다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죄 짓지 말자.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광야에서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버렸던 이스라엘과 같이 되지는 말자. 이러한 마음으로 조심히 읽어 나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이 바로 예방적인 차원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도록 순종하지 않는 본에 빠지지 말자, 이스라엘처럼 되지 말자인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말씀은 날카로운 칼과 같아서 숨겨둔 모든 죄를 끄집어낼 수 있는 힘이 있으니 그 말씀 앞에서 사람과 마음, 생각을 판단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죄에 빠지지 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판단하시는 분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빛을 보시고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빛의 좋고 나쁨을 판단하신 것이죠. 이런 판단이 우리 인생 속에도 여전히 있고 그 기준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이 있었을 때 좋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만들어 갈 때 하나님께서는 좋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판단하는 것이고 그 말씀은 분명하고 날카로운 말씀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않았던 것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자기 고집을 주장한 결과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죠. 말씀으로 삶을 들여다보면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또 선한 방향으로 쫓아가야 할 때는 열심히 쫓아갔다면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었다면 어땠을까요? 고집을 다 내려놓고 완악한 마음을 포기하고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았다면 아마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안식을 모두 얻었고 그 땅 안에 들어가서 복된 삶을 누렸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판단받는 인생입니다. 사람들에게 판단을 받기도 하지만 사실 사람들의 판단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판단하더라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자녀의 속을 모르고 자녀 또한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죠. 때로는 부모의 욕심과 오해가 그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직장 동료의 판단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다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만 판단할 뿐이죠. 부부간에도 판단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부부 사이의 판단은 그냥 다 못마땅하든지 아니면 그냥 다 편을 들어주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편을 들어주는 것이 낫겠지만 대부분의 부부는 그냥 못마땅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의 판단을 좋은 판단으로 바꾸기 위해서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시선에 지나치게 흔들리게 되고 그러한 인생에는 안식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내가 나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가장 어려운 것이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이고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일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정확한 판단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시며 사람의 깊은 곳까지 다 알고 계시며 이해하시는 하나님의 판단이 가장 정확하기에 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도 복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것, 또 말씀을 주셔서 삶을 비추게 만드시는 것은 우리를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고 또 우리를 안식에 머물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안식 없는 죄의 삶을 피해 가라고 죄를 판단하시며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 자기의 삶을 비추어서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일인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사람의 판단을 말씀으로 포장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판단으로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우리에게 복과 안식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복과 안식을 깨뜨리는 죄를 막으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판단하고 그 말씀으로 안식을 찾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말씀으로 판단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은 훌륭한 점수를 받게 될 것이지만 그 말씀 없이 자기의 뜻대로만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서 살게 될 뿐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점을 잘 기억하셔서 이 판단, 말씀의 판단에 훌륭한 점수를 받아내시고 그 삶의 안식과 축복을 만들어 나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